아침 아홉 시 반이에요.
네네.
아, 집 깔끔하다. 왜? 깔끔한 게 아니었네요.
깔끔한 게 아니었습니다.
뭐야, 톤만 화사한 거였습니다.
아하.
아하.
미쳤었구나. 미쳤었어. 많이도 먹었네, 많이도 먹었어. 버려, 버려, 버려.
오, 맥주도 많이 드셨어.
어울리지 않게 샴페인도 먹었구나.
샴페인도 드시고.
왜 이렇게 밤만 되면 먹는 거야.
그래도 냉장고 안은 뭐 이것저것 잘 해드시는 느낌의 냉장고입니다. 재료들이 많아요.
네.
아까 전날에 저, 저, 저 술 드셨으니까 아니면 뭐 해장 뭘. 어, 근데 양배추? 어?
으아!
해장 음식을 만드는 게 좀 특이하긴 하네요.
그러니까요. 뭔가 국물이 걸쭉한 게 나오든지 라면이 나오든지 해야 되는데
음.
예.
채소가 나오니까 좀 두부가 나오고.
뭐가 어떤 것이 탄생을 할지.
어?
얍, 얍. 음. 어머, 바로 풀리네? 어머. <laughs> 김밥 옆구리 터지는 거보다 더 웃겨. 아. 저 울어요. <laughs> 아니지.
우는 거예요? 웃는 거예요?
<laughs> 우, 웃어서 눈물이 나는 상황이에요. 눈물 젖은, 젖은 양배추 롤을 먹어봤네. 얘는 좀 썰어야겠어.
뭐 하는 거야, 언니?
어?
아침부터 나 <laughs> 집에서 뭐 하는 거야? 시끄럽게.
너,
이게 뭐야?
어, 이게 지 맘대로 양배추 롤이라고 이제 막 어저께 술 먹은 애들이 예.
울었어?
<laughs>
왜 울어?
아니, 지네들은 정신을 여기가 집주인이에요.
미치겠네, 진짜.
에?
어? 집주인이고 제가 자주 놀러 오는 친구의 친한 동생 집이에요.
아, 유지연 씨 댁이 아니었어요?
지네들은 정신을 정신을 차리고 싶었는데 이제 막 마음 막 이렇게 비틀대는 우리처럼.
미치겠네, 진짜. 언니, 농사지어?
어?
요즘에? 뭐야, 이 풀떼기. 어제 치맥과 너무 어울리지 않잖아, 지금.
어제 치맥을 먹었기 때문에 이 풀떼기를 먹어야 되는 거야.
응? 두부도 들어가 있어. 이거 완전 저염식에 건강 다이어트 완전 좋은 거야.
보기만 해도 답답하다.
널 위해서 준비했어.
대단하다 진짜 아침부터. 이게 뭐, 뭐 들은 거야?
이제 두부하고 당근, 파프리카.
아, 싫은 거 다 들었네.
그다음에 이거 양배추. 적 양배추.
뭐야 이거.
왜? 얘 옆에 풀어진 거 내가 일부러.
아무 맛도 안 나.
아무 맛도 안 나?
너무 밍밍한데? 이걸 어떻게 먹어?
이런 맛을 먹는 거야.
뭐?
건강한 맛. 생각보다 맛있네.
소스라도 치자, 소스라도.
응?
아, 안 돼, 안 돼. 못 먹어, 못 먹어.
근데 동생은 소스를 꼭 뿌려 먹어야 된다.
음.
예, 예, 예. 왜냐면 먹다 보면 맛이 없어서 많이 먹을 수가 없어.
아니, 언니.
응? 간이 없으니까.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야.
응?
진짜.
이거 다 뿌려갖고 먹으려면 이거 뭐 하려고 이렇게 해서 먹어.
그래, 근데 소스는 뿌려 먹어야 맛있죠.
아! 음!
더 찍어 먹어, 이거보다. <laughs> 그렇게 먹을 거면.
벌써 맛있다. 벌써 맛있어, 아주.
근데 먹을 만한 거네.
진짜 안 찍어?
응? 나 사실은 나도 어쩌다가 이런 거 먹는 거지. 뭐 음식이나 이런 거 난 관리 솔직히 안 하거든.
거짓말.
알잖아, 나 먹는 거.
진짜?
뭐 운동이나 뭐 식단 이런 거는 뭐 솔직히 그렇게 신경 안 쓰고.
응. 응.
몇 킬로 쪘어?
거의 십 킬로그램? 진짜 많이 쪘지. 아니, 나는 몸을 움직이는 직업인데 쓰지를 못하니까.
아, 써 그러면.
써?
응. 한 번도 네가 나를 위해서 쓴 적을 못 봤어.
서로 춤도 추고 살도 빼고.
응. 응.
일석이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친한 동생이 저렇게 댄스 강사하면 한번 제대로 배워볼 만해요.
예, 예, 예. 배워볼 만도 한데 안 가르쳐 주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돈을 내야죠. 네.
<laughs> 맞아. 우와, 맛있겠다. 어, 너무
아이스 커피.
아, 아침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좋죠.
식후에는 커피가 좋대.
음. 뭔가 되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지방분해 운동하기 전에 뭐 커피 마시고 운동하면 좋다고 그러고 막 그랬던 것 같아.
그지? 커피 마시는 거. 어. 근데 언니는 웨이브 돼?
음. 모르겠어.
아, 그래?
어. 안 돼, 안 돼.
다리의 각도로 내가 언니의 몸의 스트레칭.
왜? 그, 그거 해야지만 춤출 수 있어?
아, 그렇지, 언니. 그 기본 웨이브가 돼야 춤을 추지.
아, 왜? 아니, 웨이브랑 다리 찢기랑 뭔 상관이야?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유연해야 돼, 춤은.
응.
다리를 이렇게 더, 더 이렇게 늘려봐. 배꼽을 땅에 대, 이렇게.
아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허리를 펴고.
<laughs> 야, 배꼽을 땅에 댈 수 있었으면 내가 됐겠지, 이미.
배꼽을. 거기까지야? 알았어. 언니, 그러면은.
배꼽을 땅에 대려면 이렇게 돼야 돼.
<laughs>
이렇게 돼.
어, 응용 동작이에요. 응용 동작.
네, 맞아요.
예.
일단 내가 옷을 좀 갈아입고 올게. 알았지?
어, 그치. 이거하고 다리 찢긴 좀.
어, yes. 스트레칭 준비됐어?
Yes. 어, 스트레칭 하다가 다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laughs> 죽을 것 같아.
어, 일단, 어, 어, 아, 일부러 땀 내려고 <laughs> 기모 후드티 입었어.
어. 너 안 덥니? 땀복이야? <laughs>
One, two, three, four. 잘하네, 잘하네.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근데 여기서 이제 강약이 중요한데, one, two, three, four야.
어, 잘하는 거야? One, two.
응, 응. <laughs> 안녕하세요 하면 안 되고.
안녕하세요. 나 예의가 발라가지고 one, two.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응.
언니 프리스타일 웨이브 한번 해봐.
우, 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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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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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벌써? 벌써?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괜찮아.
호, 호.
어, 이, 이 상태야? 이 상태야?
<laughs> 이거, 이거 한국 음악이잖아.
야, 아, 잠깐만.
한국 음악이잖아.
재밌다.
아이고. 아, 위구나.
아, 근데 열심히 하시는데.
뭐야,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 더워.
예.
순서를 모르니까.
아, 몰라.
음.
어이구.
몰라. 아, 아, 아.
아, 이게 쉬는 자세라는 게 놀랍다, 야.
아.
<laughs> 굉장히 힘든 자세인데. 아까 너무 풀떼기만 먹어가지고 네가 힘이 딸리는 거 아니야?
맛있는 거 좀 먹자.
먹, 먹으러 가자, 그러면은.
힘이 없어.
가자.
Let's go!
Go!
Go, go!
Go, go, go!
후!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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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that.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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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that.
때, 때, like that. 뭐 있었는데? 모르겠다. 좌우, 위, 아래로.
아래로.
<laughs>
One, two. 아, 이거 약간 너무, 너무 이러.
너는 전공을 그럼 뮤지컬 했던 거잖아.
응, 무용, 무용. 무용과지, 무용과.
과였던 거야? 무용과였던 거야? 음. 나는 그 가야금이었었잖아. 악기라는 게 한 번 손 놓으면 다시 하는 게 되게 힘들어가지고 손톱도 다 잘라야 되고 또 안 하다가 하면은 물집 생기는 것부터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 이렇게 스탑하니까 음, 다시 해볼 엄두가 안 나더라고.
음. 가야금뿐만 아니라 너무 재능이 많은데 언니 똑똑하기도 하고 진짜 암기력도 좋고
그렇구나.
어, 아니, 기본 내가 똑똑하긴 했지.
지성과 어? 미모를 다 겸비한.
과거에 머리에 폭탄 맞아서 지금. <laughs> 와, 이런 데를 얼마만이야. <laughs> 어?
어, 이런 데가 있어?
와, 이런 데를 너랑 온다.
<laughs> 나랑 오니까 이상해?
<laughs> 좀 분위기 나서 데이트할 것 같잖아.
누구랑 누구랑 오고 싶어?
너만 아닌데. <laughs> 농담이야, 농담. 기차 가는 것, 기차가 아니잖아. 지하철이잖아. 나 기차인 줄 알았어. 우리 거 온다.
아까 풀떼기랑은 차원이 틀리네 진짜.
고기 떼기가 있는 거지.
어, 너무 좋다.
<laughs>
어, 진짜 맛있겠다.
나는 약간 두툼한 고기 좋아해.
아, 진짜?
어.
아, 저기 사실 딱 남자분이 고기를 구워주고 딱 해줘야 되는데, 그죠?
맞죠, 맞죠.
사실, 예.
아, 그럼 좋죠.
예.
네.
언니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고 먹어. 뭔가 더 맛있어. 한번 훑은 다음에.
한번 보면서.
너무 좋다.
뭐? 음.
전날 치킨에 맥주 드시고 점심에 삼겹살을 드시는데도 건강하고 몸매 유지하는 비결이 궁금하긴 해요.
네, 맞아. <laughs>
언니 마지막 연애가 언제야?
마지막 연애?
남자를 만나고 싶긴 해? 아까 아까 들었는데 이런데 남자랑 와야 된다고 내가 들었는데.
그랬구나. <laughs> 그랬어?
아니 나 응. 아는 후배가 있어.
응, 응.
동생. 언니한테 얘기했을걸? 근데 근처에 있다는데 오라 해?
오!
누구?
와도 돼?
밥 먹으러?
이렇게 연인이 되는 거예요.
밥 안 먹었어.
이렇게
오라 그래.
그냥 그냥
연인이 되는 거예요.
응, 응. 아, 너 편하게.
오라 할게 그러면. 여보세요? 응. 너 어디야? 어 진짜? 어 알았어 알았어. 내 주소 여기 찍어줄 테니까 일로 와, 알았지? 아
엄청 친한가 보다? 바로 오라고 와.
아니 근처 근처 사니까.
아, 근처에 있어? 음.
야, 궁금하다. 저 굉장히 설렌다. 어, 왜 내가 설레지?
어, 주변에 스탠바이 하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마지막 키스는 언제지?
마지막 얘기만 들어도 웃겠어.
키스
키스는 어제.
어제지?
<laughs>
<laughs> 어제 아니야?
어제 허공에다 대고.
어제인 것 같은데.
누나,
오, 누나!
어?
누나,
너 어떻게? 오!
누나.
<laughs>
오! 오, 오, 덩치 좋으시네. 오!
어, 뭐 하시는 분이죠?
우와.
필라테스 강사, 예, 필라테스, 네, 운영하시는.
이야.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때 얘기했었나 내가 한번?
누구?
친한 엄청 후배인데.
너 지인이 너무 많잖아.
아니야 그 중에서도 진짜 친한 동생.
아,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음.
밥 먹, 밥 먹어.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아니 여기가 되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참다. 근데 view 진짜 좋은데.
어, 아, 넌 여기 역시 알고 있구나.
아, 감사합니다.
아, 네네. 젓가락 없어? 젓가락 하나로 이렇게 찍어서 <laughs> 드세요.
예, 예. 아, 먹, 먹어볼까요? <laughs> 아, 어렵지 않으니까, 예.
좋지, 성격 좋지.
어, 어렵지 않으니까, 예.
젓가락, 그
다 받아준다.
근데 왜 얼굴을 잘 못 쳐다보시는 느낌이에요?
숟가락으로도 먹고 젓가락 하나로도 찍어 먹고 그런 <laughs> 약간 어색한.
음, 그러니까. 아이고.
어색한.
어, 역시 배우 착해.
예.
내가 착한 사람 좋아하니까 착한 사람, 착한 사람. 좀 잘 이렇게 필라테스, 필라테스.
뭐, 와?
뭔가 아, 영, 그 교집합이 있잖아.
<laughs> 필라테스 전혀 아니잖아.
근데 딱 파도 되게 좋으실 것 같은데.
하면
아니 뭔가 언니가 몸은 비율은 되게 좋아. 근데 뼈가 뷰티풀한데 좀 펴야 돼.
안 좋아요.
이게 곳곳에 필 데가 많아.
아, 예.
요것도 펴야 되고 요것도 펴야 되고.
네, 위치도 좀 잡아야 되고.
어 위치 좀 잡아야 돼.
예.
그거 이제 해줄 거야. 어. 진짜 미안한데 진짜 갑자기 일이 생겼어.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진짜 일이 생겨가지고.
시계가 없어.
일이 생겼다고요?
진짜 일, 일이 생겨.
야, 아름 씨 진짜 대단합니다.
언니 진짜 갈게. 안녕.
너 조금 이따 여기서 튀어나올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여기가 되게 덥네요, 되게.
여기 되게 좀 더울 것 같아요.
와, 안 더우세요?
네. 어우, 아, 웃겨.
괜찮으세요?
아이고.
제가 쌈 싸드릴까요?
네? 아니에요.
어떠세요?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요?
좀, 좀 전에 쌈 싸 먹다가 힘들었어요.
아, 그래요? 아,
네.
목소리가 진짜 엄청 좋으시네요.
어, 이거 뭐야? 아, 뭐야. 나는 솔로야, 뭐야.
아, 진짜.
아, 뭐야. 어.
되게 지적인 느낌으로 되게 차분하고 엄청 좋으시네요.
되게 진지하게 <laughs> 말씀하시니까.
네, 진짜로, 진짜로, 진짜, 진짜 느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진짜로요? 아, 아니, 근데 제 목소리가 호불호가 강해서 저는, 어, 저 목소리 좋다고 하는 사람이 좋아요.
어? 왜요?
네. 감사하게 생각해요, 진짜.
아, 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음.
역시 라면 좋아하세요?
어, 뭐 라면이야, 뭐. 음.
근데 여기가 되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네, 먹으러 가볼래요.
아, 여기 라면 팔아요? 음, 뭐 가는 거예요?
가서 이제 해와야 되나 봐요.
아, 셀프예요? 아, 그렇구나.
셀프라서.
예, 가면 돼요? 식품과 전용 용기를 구입한다. 이따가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은 아닌 거.
네, 네, 네.
야, 이거는 진짜 데이트잖아요.
그 저도 모르게 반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어. 그만큼 벌써 편해졌다는 얘기죠.
마음이 열렸다는 거죠.
그렇지.
예.
이, 일, 땡!
이, 일, 땡! 괜히 이러다가 어, 떨어뜨리면 큰 낭패인 거 아시죠?
내가 들고 가나 봐. 그러니까.
와, 이 뜨거운 데서. 와, 이 라면. 와!
음.
필라테스를 어떻게 하게 되셨어요?
이제 일을 하다가 이제 디스크가 생길 수 있을 만큼의 지점까지 가서 그때 재활 목적으로 이제 병원 갔다가 필라테스 하라고 한번 권유를 받아서 했는데요.
아, 어, 아, 권유를 받아서
몸이 나아지고 있으는 느끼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뻣뻣한 게 고민이시건 하면은 나중에 한번 놀러 오세요. 저.
영업하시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니, 겸사겸사. 예.
아, 네네. 그럼 명함.
음, 제 전화번호를 드릴게요.
어, 어, 너무 자연스러워.
오.
너무 자연스러워요.
아니, 필라테스 하러 오라고 하셔서.
어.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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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필라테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연락 드릴게요. 그래서 편한 시간 알려주시면은 제가 딱 잡아놓겠습니다.
네. 음, 네네.
네. 아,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네.
아, 며칠 후 결국에는 결국엔 필라테스.
오오오오!
어.
어, 허재호님!
<laughs>
허재호님의 필라테스 하시는 곳. 진짜요? 가셨어요?
네.
네, 어색하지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굉장히 어색하죠?
와.
<laughs> 우선 네, 오늘 수업하기 전에 체형 먼저 좀 볼게요.
굉장히 공손해지네요.
손은 차렷하실게요. 네.
아이고, 평가받는 이거. <laughs>
이쪽 바라보실까요? 네. 좀 어깨가 더 올라와 있네요. 오케이. 네. 자, 지금 보니까 왼쪽 어깨가 낮아지고 오른쪽 어깨가 솟았거든요.
네.
그리고 골반도 전방경사.
일어났다고요? 네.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나타나는, 네, 맞아요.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아까 힘 준다고 준 건데, 그죠?
아, 그래요?
의식했는데 안 되네.
그래서 오늘은 상체 정도의 이 언밸런스함은 하체로부터 먼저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하체 위주로 진행을 할 건데요. 무릎은 구부린 상태로 네, 쭉 밀면서.
수직, 골반 수직 하강. 이렇게 하라고 시키셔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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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처음인데 잘하시네. 저거 어려운데.
않습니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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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깨 올라가지 않습니다.
장요근 저게.
피고 호흡 세 번 시작.
어,
아, 확실히 오른쪽 장요근이 셋, 후! 쭉쭉쭉쭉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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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을 왼쪽으로 쭉 멀리 보낸다고 생각하시고 쭉.
아, 뒤로 가는 게 아니구나. 아. 아.
오케이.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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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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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쵸. 뒤꿈치끼리 붙였다가 고!
해.
와, 이런 거 힘들다고.
야.
아, 잘하네.
어.
야?
근데 잘은 모르겠는데 필라테스가 이렇게
얍.
야?
설레는 운동입니까?
무릎은 살짝 접어주세요.
<laughs>
오케이, 스탑. 들이마시고 후.
어, 잠시만요. 어,
호흡 세 번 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늘
시작.
어, 현빈, 현빈 하지원, 현빈 하지원.
더 깊게
어,
원래 일 대일 그 강습을 하시는 분이라 뭐 이쪽이 그나마 잘 되는 거예요.
후. 한숨 쉬셔도 돼요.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자, 아프신가요?
아니요, 이상해요.
아프신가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이상.
뭐 이상하다는 말은 전 처음 듣는데 <laughs> 회원님 입에서.
으아!
이쪽은 확실히 좀 아프시죠?
네.
네.
으아!
<laughs>
음, 우리 옛날에 막 사극에서 막 으아! 이거 생각나는. 아.
많이 아프신가 봐요.
아니, 갑자기 이걸 보는 순간. 으아! 으아!
어떠셨어요?
종아리는 어떤 무게로 어떻게 해도 이게 쇠들었냐 그럴 정도로 안 아파요.
안 아프시다고요?
네.
그럼 약간 무감각해진 것 같은데 저랑 같이 하시면 되죠.
시원하다는 거죠. 네네.
저랑 같이 하시면 되죠.
네네.
저랑 같이 하시면 되죠.
네네.
왜 이래요? 아, 왜 그래, 자꾸.
평생 회원권을 끊은, 평생 회원권을 끊은.
아!
평생 회원권.
평생 회원권을 끊어.
평생. 아, 좋죠, 좋죠.
평생 회원권을.
아까 디씨.
디씨, 디씨.
<laughs> 디씨를
영화 찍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헬스장에 가면 거꾸로 도는, 예, 그거 하시면 되지.
거꾸로. 예.
이렇게. 어, 잘했어요.
네. 아, 아주 설렘 가득한 일상을 잘 지켜봤는데 마지막에 뭐 필라테스, 뭐 운동을 한 건지 두 분이 알콩달콩 이 데이트를 한 건지 헷갈릴 정도로.
네. 네네네네네.
예.
너만의 평생 회원권 내가 끊을게 뭐 이런 느낌도 사실 좀 있었고요.
예. 디씨.
디씨.
<laughs> 아니 근데 전 다른 것보다 유지연 씨가 뭐 처음에 이제 운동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처럼 얘기를
음.
네네.
하셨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군살이 없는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그러면 뭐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 겁니까?
특별히 뭐 관리하고 있고 그렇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
네.
네.
정도 유지가 되는 거에 대해서는 감사하게 진짜 생각을 하고요.
어.
그래도 제가 그러니까 팔다리가 좀 가는 체형이다 보니까 뭘 많이 먹고 이러면 먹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아.
네.
네.
아무래도 배라든가 이런 쪽으로 나이살, 군살 이런 게
음.
음.
좀 많이 찌는 것 같아서 그런 게 좀 걱정이 예, 되기는 해요.
아, 그걸 좀 나이가 들어가면서 살짝 걱정되기는 한다.
네네네.
제가 보기엔 뭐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음.
네네.
faultless, 결점이 없어요.
아, 결점이 없어.
네, 제가 보기에는 뭐 완벽한 그
와.
네.
몸매에 또 주름살 하나 없는 동안
네.
음.
피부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이십 대라고 해도
안 믿죠? <laughs>
애가 그 예식장 같은 분위기였는데
예.
네.
신부 같아요. 네. <laughs> 근데 일상을 좀 보다 보니까 에, 혹시라도 살이 찔 수도 있는 습관이 하나 좀 보이긴 했어요.
어. 네.
오, 일상 속에.
어, 하나만 있었어요?
네, 네, 딱 하나.
어.
그 유지연 씨의 비만을 부르는 나쁜 습관은 바로
네.
바로.
과도한 저염식을 하는 습관입니다.
그래요.
음.
와, 아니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왜냐면, 왜냐면 항상 뭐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이라든가 운동하시는 분이라든가 항상 저염, 뭐 무염 이렇게 먹어야 된다고.
예, 예.
염분이 진짜 나트륨이 진짜 예, 적이라고.
음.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보니까 그 전날 이제 치맥하고 그게 좀 짭짤하니까 그 다음날 아침에 소금기 없는 진짜 양배추, 두부 그런 것만 이제 이렇게
네, 네. 라도 부으니까. 네. 네, 네.
음, 음.
드셨거든요.
네.
실제로 이제 많은 분들이 염분을 다이어트의 적이라고 생각하기는 해요. 하지만 다이어트에도 적당한 염분 섭취는 사실은 꼭 필요합니다.
어, 어.
예, 왜냐하면 적당한 이런 염분 섭취는 이 섭취한 음식물의 분해와 장의 소화 기능을 이제 사실은 촉진시켜서 에, 영양소의 흡수를 도와주는 것이 이제 또 염분의 역할이거든요.
음. 아.
우리한테 이제 꼭 필요한 거고, 사실 염분 자체는 살을 찌는 건 아니에요.
네. 음.
음.
이제 염분 자체가 뭐 영양가나 칼로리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음.
물론 이제 짜게 먹다 보면은 또 이제 좀 이 밥이 따라 들어오고 뭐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먹, 먹게 된다, 뭐 그런 것 때문이지,
음, 네네. 네네네.
음.
예, 이런 그 염분에 의한 붓기는 사실은 체중 증가와는 관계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염을 꼭 해야지만 다이어트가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거는 사실은 이제 잘못된 생각이고,
네.
아.
염분은 체지방이 아니라 체내 수분을 조절해 주는 거기 때문에
네.
네.
적당량 어느 정도 드셔도 좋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좋다고 여겨왔던 그 저염이 오히려 견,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인가요?
네, 맞아요. 소금을 하루 삼 그램 이하로 이제 적게 섭-, 섭취할 경우 혈관과 혈액 속에 지방이 쌓일 수 있다 해요.
음.
이제 비만일 때 많이
네.
오히려.
증가하는 중성 지방이 오히려 이런 저염 식사할 때 증가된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이제 하루 이제 우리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recommend하는 소금의 양이 이제 오 그램 정도, 나트륨은 이천 밀리리터 정도 이렇게 하는데, 특별한 이제 지병이 없고 하신 분들은 좀 더 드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음.
예.
네, 네, 네.
근데 그 체중을 만약에 감량 중이라면 고쳐야 할 습관이 아까 영상 속에서 있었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래요?
예, 그걸 고치면은 아니요, 아니요.
많이 먹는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누구나 많은 분들이 다 겪는 건데
예.
네.
어, 네.
식후에 입가심으로 뭘 먹을까요, 우리가? 디저트로?
아, 커피, 커피, 커피.
아, 커피, 커피는 누구나
예, 예,
커피, 그렇죠.
뭐, 예, 예.
과일도 먹지만 커피가 많죠.
예, 예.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커피는 먹어요.
네.
만약에 다이어트를 성공하고 싶다.
네.
근데 커피는 마셔야 되겠다.
네.
네.
음, 음.
그렇다면 식전에 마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아. 아니, 근데 다들 식후에 먹지 않아요?
그렇죠.
왜냐면 식전에 공복에 먹으면 약간 위에 안 좋다 이런 얘기 들은 것 같아.
그리고 식전에 커피를 마시면 커피 맛도 없고 밥도 맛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음.
<laughs> 아, 그래서 살이, 어.
예, 약간 되게 애매한 그런 현상인데 이게 사실 식전이냐 식후냐에 따라 살과 관련이 있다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러면.
어.
어.
예, 이게 논문에 나왔는데 왜냐하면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 있죠.
예.
그게 신체 에너지 소비량을 약 십 퍼센트 증가시켜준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운동할 때 커피 마시면서 운동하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
그렇죠. 예. 그래서 혈액순환은 활발해지고 열량 소모도 증가되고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도 낮춰주고 체지방 감소시키는 효과도 있다는 거죠.
어.
또 포만감을 느껴주면서 식욕이 떨어지고 자연스럽게.
아.
그래서 커피는 식사 전에 마시는 게 이제 다이어트의 목적이라면
음. 목적이라면?
아, 다이어트.
도움이 된다는 거죠.
네.